K-팝 최고 그룹 세븐틴, 에스쿱스, 정한, 조슈아, 준, 호시, 원우, 우지, 디에잇, 민규, 도겸, 승관, 버논, 디노, 이호는 10월 컴백한다. 플레디스 엔터테인먼트는 5일 글로벌 슈퍼팬 플랫폼 위버스를 통해 세븐틴이 다가오는 10월 미니 12집을 발매한다라고 밝혔다. 세븐틴의 신보는 지난 4월 베스트 앨범 Sheets Is Right Here 이후 약 6개월 만이다. 올해 데뷔 10년 차를 맞아 새로운 시작을 강조했던 멤버들이 미니 12집에 어떤 음악과 메시지를 담았을지 글로벌 팬들의 관심이 치솟고 있다. 세븐틴은 신보 발매와 더불어 월드투어 세븐틴 Right Here World Tour로 전세계 각지의 캐럿, 캐럿 팬덤명을 만난다. 한국, 미국, 아시아로 이어지는 이 공연에서 멤버들은 신곡 무대를 선보일 계획이다. 일본 돔 투어와 함께 일본 싱글 앨범 발매 또한 예정됐다. 세븐틴은 이에 앞서 오는 9월 8일 현지 시간 독일 올림피아 스타디움 베를린에서 개최되는 롤라팔루자 베를린의 헤드라이너로 출연하는 등 전 세계를 누비며 광폭 행보를 예고했다. 플레디스 엔터테인먼트 측은 음악과 무대를 통해 다양한 지역의 캐럿 여러분과 직접 소통하고자 하는 멤버들의 의지가 크다라며 이를 위해 다양한 콘텐츠를 열심히 준비 중이니 세븐틴의 새 앨범 소식과 2년 만에 재개되는 월드투어에 많은 애정과 관심 부탁드린다라고 전했다.